이리 와. 우리 승하나 내린 거.
나가자.
빨리 내리고 싶어?
내리고 싶어서 천천히 내려요. 김동아 나온 게 기분 좋아? 응. 가자. 내 손. 아빠 손 줘. 가자. 왜? 옛날보다 많이 변한 것 같아, 야. 근데. 나 처음 와봤지? 더 좋아진 것 같아. <laughs> 하긴 24년 전에 왔는데. <laughs> 동아 엄마한테 걸어가봐. 엄마만 쫓아다녀, 하늘.
저 뭐야? 벌집다.
그래, 저 뭐야? 벌집은 아닌 것 같은데 나무 썩은 거 아니야? 동아 이리와. 우와, 돌 커? 동아 들어보라.
영차, 들어, 들어.
동아 양치해보라. 왜 그래, 왜 그래?
나무가 썩었나 봐.
그래, 빨리 엄마 저쪽으로 가봐. 사진 데 있네, 포토존. 아, 그래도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왔네. <laughs> 내가 생각보다. 난 더 없을 줄 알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내려와도 돼. 동아 가봐. 엄마 쫓아가봐. 저쪽으로 엄마 쫓아가. 동아 잘 걷는다.
내려와야 돼.
우와, 혼자서 잘 걷네. 한적하니 좋구만. 야, 도시락 싸도 되나? 그래도 좀 될 것 같지 않냐? 그지?
또 배경도 괜찮고. 와, 이게 여기서 간단히 뭐 먹어도 되겠다.
또 잘 왔지, 엄마. 어, 괜찮아, 형아, 이리 와. 김승아. 가족들이 많이 왔네.
매일에 데리고 다녀. 어디 갈까? 절로 가자.
어, 저기 뭐지? 저기 앞에 한번 구경 가볼까? 뭐 없어? 저기 동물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표지판인가? 아니, 뭐지? 어. 뭐 해라?
돌 같은 거야, 이게.
돌이야? 응, 금방 와, 와. 뛰어와. 어, 너무 안 아파요, 동아, 여기는. 와, 동아 잘 걷는다. 광주 행암동 토기가마라 적혀있네? 몰라? 어, 동아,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잠깐, 어, 손 살짝 털고, 그렇지. 어, 아가, 엄마 쫓아간다. <laughs> <laughs> 동아, 가서 잡아, 잡아. 엄마 잡아. 아가 잡아라, 아가 잡아. 천천히 가. 이리 와, 동아야. 저쪽으로. 아가 잡으러 가, 아가.
여기 토기가 뭐야, 봤어?
에이, 차, 그냥, 아빠 손 잡아줄게. 에이, 차. 에이, 차. 에이, 차. 똑같네, 뭐. 저리 가자.
뭐야?
됐다.
어디 있네.
아니, 내려가, 앉아. 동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동아. 응, 그쪽 말고. 이리 와, 손 잡아.
여기로 와봐, 저기 가봐.
아빠 손 잡아. 저기 가보게. 그래, 그럼 너가 내려와.
물?
자, 아빠 손 잡아. 그러니까. 에이, 차.
낙엽 소리. 낙엽 밟아서 왜?
응, 손.
낙엽 밟아봐.
이 차, 저쪽 가보자. <clears throat> 여기 뭔가 가보자, 여기 또.
화장실이야, 화장실.
어떻게 알아? 아, 저기 있구나. 화장실 있구나. 움막 가보자, 움막 저기.
저기 가보자. 안에 뭐 있나 볼까?
엄마 움막에 담배 피지 마. <laughs> 아, 둘이 손 놓고 걸어가. 저기 뭐 너무 안 넘어져도 괜찮겠구만.
왜?
붕붕.
소리야?
붕붕이 아닌데. 엄마.
오토바이 소리 아니야? 오토바이 소리 아니야?
오토바이 소리야.
오토바이.
아, 언제. 아, 이리 와. <clears throat> 엄마 잡아라. <laughs> 이리 와, 얼른, 승아. 엄마 잡아라. 승아는 쫓아가. 엄마 잡으러 간 사람도 없는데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 이리 와, 얼른, 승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이리 와, 아빠 손 잡아, 뭐. 엄마 쟤 가보다.
왜 엄마 숨 없어? 빨리 얼른 꼭꼭 숨어라 해, 동아야. 꼭꼭 숨어 해. 엄마 어디 갔대?
엄마, 엄마.
어디 숨었지? 진짜? 진짜 엄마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여기 있다. 그 못 들어가.
잘 안 보인다.
어. 저기 뭐 들어간 데가 있나 보다.
어떻게 가?
동아, 얼른 어떻게 와? 빨리 와.
어떻게 가지? 어. 울어? 얘도 배고픈데 아무것도 안 갔어.
이따 사에서 먹으면 되지 뭐.
올라올 수 있어?
올라올 수 있어, 우리 동아.
영, 자, 영. 올라와.
올라와.
<laughs> 겁나 조심.
시가, 시가, 시가.
그 내려가면 안 돼, 또. 동아, 또 네 올라오기 힘들잖아.
예?
응.
여기 옆으로 한번 가야 돼.
아, 어디 가? 저기 가볼까? 알아서 해.
엄마, 가자.
네.
가자. 동아 내려갔나? 왜? 아가 잡으러 가, 동아야. 아가 잡으러 출동. 손 잡아, 그럼.
엄마, 가자.
에이, 차, 에이, 차.
어, 엄마 쫓아가.
집 다리. 순천.
뭐라고?
성산리. 모르겠어.
모르겠다, 진짜.
뭐지? 뭐지?
풀. <laughs>
뭘 챙겨놨나? 안 보여, 그냥. 엄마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돼.
엄마 어차피 마스크 써서 잘 나오도 안 해. <laughs>
나오게 하지 마.
잘 안 나와, 엄마.
뭐서 이렇게 소리가
오토바이 소리야. 날씨가 좋으니까.
오토바이. 오토바이. 뭐 있을까요?
돌.
소리 그게 그거 같은데. 그래도 이래봬도 이런 소리 비싸다며.
그런가?
안 비싸겠지.
음? 저기도 화장실인갑네. 뭔 화장실을. <laughs>
꽃이다. 뭐야, 꽃.
가봐, 꽃인데, 꽃에 가봐.
꽃. 꽃, 이쁘지?
이게 뭔 꽃이야? 그냥 갖다 하지.
처음 본 꽃.
오토바이를 세게 타고 다닌갑다.
승아는 그 소리가 무서워.
<laughs> 무서운가 보다, 진짜.
안 무서워, 승아야?
승아, 괜찮아?
체험관도 있다.
뭘 체험할라나? 망치로 돌기 쪼개기? <laughs> 김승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결정적이네.
돌이라 미안해. 괜찮아? 씩씩해, 우리 딸.
괜찮대.
옆쪽으로 가자. 여기 돌 아프네.
괜찮대, 우리 승아는.
어?
뭐 타는 게 있나?
쟤 대나무 아니야?
어, 저 대나무지. 동아 먼저 올라가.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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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머.
지가.
나무. 나무에 꽃이 없네. 나무야. 나무야. 안녕. 나무 안녕. 똑같이 말해. 안녕. 전시관 있다, 전시관.
전시관 있네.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갈까? 가자.
옛날 사람들 저 다 돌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진짜. 진짜 대단해. 다 사람이 들었을 건데.
응?
어, 들어. 어, 또 시원하다, 엄청.
돌같이 많은 노래다. 엄마도 돌무늬 토기, 길살무늬 토기. 곱사쌤, 곱사쌤.
공부, 공부, 제가 공부, 공부,
검,
돌검.
토기, 반 붉은 간 돌이. 아.
공부.
해서 온다.
응? 해골 있어? 어디가 있어?
열어봐.
뭐.
지금 안에 보여?
응, 가자.
응?
응. 난 해골 모르니까네.
안 무서워?
무섭다, 엄마. 해골 보니까. 또 해골 있어?
뭐 하고 있지?
또 움직이는 거 아니야, 또?
아저씨가 뭐 하고 있어? 아줌마. 선사시대 움집. 와, 저렇게 살았어, 그냥.
나 돌 움직이려고 좀 봐봐. 저 다 끈 거.
와, 유튜브 꺼내놓고 돈을 다 던졌냐.
돈을 던졌어?
동전.
뭐 진짜네.
아,
다 돈을 던졌다.
찾았다.
왜 돈을 던졌을까? 엄마도 가자. 그래. 그래, 가자. 자. 승아는 엄마만 안 보이면 난리네. 천천히 나와야지, 엄마.
동화 끌고 갔어.
그랬어? 진짜 카메라가 작아서 다행이다. 대나무가 상당히 두껍다.
대나무 와, 날씨가 좋지?
오토바이는 계속 여기만 왔다 갔다 한다냐? <laughs> 외국 고인돌.
아, 외국 고인돌도 있다. 영국 해변 고인돌. 예. 돌, 고인돌. 체험관 가보자.
체험관 가보자. 우리도 단체 사진 찍자. <laughs> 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손 잡고. 아빠 손 잡아. 가자.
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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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어허. 어. 휴관이야?
뒤쪽으로 들어간 건가?
도자기 태운 거지.
도자기 체험가 가볼까?
안 될걸? 이거잖아.
찍어, 찍어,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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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거 다 뭐야, 돌.
어?
돌 해봐, 돌, 동아야, 돌.
두,
돌, 고인돌.
두, 두,
저기 올라가 볼까?
어디? 원두막? 힘들잖아. <laughs>
야.
야, 힘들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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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더 갈까?
저기 가자고?
동아야, 저 돌 사이는 못 들어가니? 저 못 들어가? 지나갈 수 있어? 으야! <laughs> 아가라 슬라이딩 시켜보네.
찍어, 찍어.
우리 애들만 들어가라 그래. 어른 머리 찌면 큰일 난다. <laughs>
가자. 우리 아가들 무서워서 안 갈걸?
아, 그럴까?
이리 와.
난 아빠는 못 가겠다. 키가 커갖고.
우와.
자, 얘들아, 기차놀이 해볼까? 씩씩폭폭 여기 들어가자.
아, 찌찌뽀뽀 해봐. 엄마가 먼저 숙이고 들어가봐. 엄마 쫓아가봐. 응, 동아 가봐. 엄마 쫓아가.
나 엄마 잡고 와. 이리 와.
머리 조심해, 머리.
엄마 숙여야 되는데.
우와.
우와.
엄마 가볼게.
우리 승아 먼저 들어가. 안 간대. 안 간대. <laughs> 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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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laughs> 저기? 어디?
아까 어디 있었니?
우리 승아 울었다. 이리와, 이리와. 손 잡아, 손 잡아.
우와.
엄마 왜 동아 내 또 가불어? <laughs>
알아서 잘 걸어와.
돌 어디다 치웠어? 뭐? <laughs> 아, 저기. 가보자, 저기.
근데 사람이 많네.
안 되겠다, 저쪽은. 사람 많은 거 피해야 돼. 자, 우리 승아.
무릎이 나와라질 않아.
야, 저 옆으로 한번 가보게, 그래도. 어떻게 진짜 올렸을까? 매.
여기다 뒀어, 이것도 또.
아, 그게. 야, 저 입구냐? 입구 아니지? 우리 아까 어디로 들어왔지? 아, 저기지? 야, 그래도 이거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어. 어? 어. 승아는 엄마 손만 잡고 싶은가 보다. 아, 사람도 움직이는데? 야, 대나무 색깔 이상해.
그만 되나?
봐봐, 이거.
아, 이거?
어. 원래 이러냐? 덜 자라서 그렇나?
이게 짤짤한데.
가자.
저기 올라가 보자, 이거.
으!
오!
이거, 이거.
찍어, 찍어. 동아 사진 찍어줄게. 찍어, 찍어서 중간에. 승아랑.
이거.
동아, 승아 사진 찍자, 여기서.
자, 여기 쓰세요. 예. 자, 여기 앉아있자. 엄마한테 달려와봐.
잘 걷네. 추워.
춥다. 애들 추울 것 같아. 벚꽃 향기 나냐?
몰라, 나도.
우와, 좀 많다.
아, 너무 많이
우와.